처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은 영재 아연이 아빠, 우리가 결혼한 지 어느덧 올해가 이십오 주년이 되었네요. 처음엔 결혼하기까지 힘든 점도 많았지만 그래도 부모님의 믿음과 사랑 속에 우리의 만남이 이루어진 것 같아 하나님께 감사드려요. 사랑하는 당신의 성실함과 한결같은 마음으로 인해 그래도 서로가 서로를 위해주면서 믿음과 기도 속에 살아가는 삶이었기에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가정에 평안함과 행복을 주신 것 같아 감사드려요. 나의 끊임없는 남편 영혼 구원을 위해 응답받은 기도도 감사하고 지금은 교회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 많은 믿음은 없지만 그래도 주일마다 예배드림에 감사하고 고마워요. 언제나 주님 안에서 감사한 마음을 잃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. 언제까지나 둘이 같이 한 마음으로 한 길을 걸어가면서 서로 돕는 배필로서 사랑받기보다는 사랑을 먼저 나눌 줄 아는, 그래서 주님 안에서 행복한 신앙생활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. 이 세상에서 하나뿐인 남편, 항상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맙고 감사하며 사랑합니다.